Unit Exercise. 자, 일 번 보시면 자, its냐 their이냐인데 자, 항상 보면 선지를 보고 아, 단수냐 복수냐. 자, 그러면 자, sales가 판매인데 자, 어디에 판매가를 보면 됩니다. 자, 누구의 판매일까? The company, 회사겠지. 그러니까 회사는 단수 취급. 다음 이 번. 자, minutes를 보면 minute에 s가 붙었어. 얘는 복수 명사야. 따라서 뒤에 앞에는 셀 수 있는 명사를 셀 수 있는 명사를 하는 형용사가 와야 돼. 따라서 a few. 다음. 자, 요건 되게 어렵습니다. 자, 먼저 to부정사가 맨 앞에 나오고 콤마가 나오면 스킬이야. 자, 뭐뭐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이 되고 to prepare for 준비하기 위해서 뭐를? your first attempt 시도입니다. 너의 최초의 시도를 준비하기 위해서 뭐에 대해서? skiing 스키 타는 거를 시도하려고 준비하기 위해서는 자, 명령문입니다. spend. 자, 얘가 명령문인 걸 알아야 돼. 자, 명령문은 주어가 생략된 거잖아. 그럼 주어가 누굴까? 항상 명령문은 주어가 you야. 따라서 시간을 지금 자, picture. 자, 여기서 picture 뜻이 갑자기 사진이 아니야. 자, picture는 동사로 상상하다가 있어. 자, 그럼 너 자신을 상상해야겠지. 둘이 같으니까 주어랑 목적어가 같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로 씁니다. 어려워. 다음 사 번. 사 번은 자, look at 보는 건데 자, 뭘 봤을까? 그 순간 뭘 봤냐면은 여기서는 unusual stone이겠지. 이상한 돌이겠지. 따라서 돌은 한 개니까 항상 it은 단수, them은 복수. 따라서 it을 골라야지. 돌이 하나니까. 다음 오 번. 자, many랑 much야. 그럼 얘는 셀 수 있고 얘는 셀 수 없잖아? Attention을 보면 되지. 집중 또는 관심. 관심을 어떻게 세? 못 세지? Much. 다음. 자, 리서치 보고 얘는 셀 수 있는 명사야, 셀 수 없는 명사야? 얘는 셀 수 없는 명사야. 따라서 셀 수 없는 명사를 셀 수 있는 deal이 들어간 a great deal of. 다음. 자, that도 단수냐? those는 복수냐? 그러면 warm blooded mammal야. 자, 그럼 이거를 어렵게 온혈 동물이라고 해. 온혈 동물. 그러면 이 온혈 동물을 뭐랑 비교하냐? 자, one fact 사실은 뭐냐면 the growth pattern 성장 패턴인데 누구의? Dinosaurus 공룡이지. 그럼 공룡이랑 온혈 동물이랑 지금 비교하는 거잖아.
따라서 the growth pattern, 패턴에 S 붙었으니까 those로 가야지. 다음 팔 번. 팔 번도 자, hire 뜻을 알아야 돼. 얘는 고용하다야. 자, 너를 고용하는데 너가 뭘 하려고? build. 뭘 짓게 하려고 하는 거지? 자, 앞에 봅시다. 만약에 네가 만들지 않아. 너의 꿈을 만약에 너가 만들지를 않는데 그러면 누군가가 고용할 거래, 너를. 뭐 하기 위해서? To build. 만들기 위해서. 뭐를? 그들의 꿈이겠지. Their dream이겠지. 그들의 꿈들이겠지. 꿈이 하나가 아니니까. 자, 얘를 생략해서 theirs로 써야 된다. 앞에 dream이 있기 때문에. 구 번. 자, enthusiasm. 자, 얘는 열정인데, 자, 누구의 열정이냐? 자, its가 단수니까. 자, 누구의 열정일까를 잘 찾아보면, 자, audience and critic. 자, 청중들이랑 비평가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참석했어, 콘서트에. 그래서 praise, 칭찬했대. 퍼포머, 수영, 수행자들을, 공연한 사람들을 칭찬했대. 왜? 그 사람의 열정이잖아. 공연자들의 열정을 칭찬한 거잖아. 따라서 단수가 아니네. 공, 공연자들이잖아. 따라서 their로 써야 되고, 자, equipment를 보면 얘는 장비라는 명사인데 장비, 얘는 지금 딱 봐도 s가 안 붙거나, 안 붙거나 a 같은 게 없어. 그러면 얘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much를 잘 쓴 거지.